얘들아, 다 자리에 앉으렴. 얘, 얘들아, 달, 달콤핑. 너가 반장이니까 너, 너가 그 친구들 다 잘, 잘해야 내 선생님 없을 때는 너가 잘해. 너가, 너가 선생님 대신 해야 되고, 알겠어? 자, 그러면, 음, 그러면, 그러면 달, 달콤핑이 나와서, 자, 서 바, 이제 반장을 바꿀 테니까, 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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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. 달콤핑이 나와서 서, 서 다, 다시 인사해.
음.
알겠지?
안녕하세요. 저는 달콤핑입니다. 으아!
그래가지고 치마 왜 입고 왔어?